제가 최근에 택배들을 조금 시켰는데 사실 다 오지 않았거든요. 근데 못 기다리고 그냥 뜯겠습니다. 제가 최근에 회사를 다니기 시작하면서 옷으로는 더 이상 내 자아를 표출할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럴 거면 그냥 헬로키티 물건을 더 열심히 모으자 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헬로키티 관련 용품을 사느라 돈을 조금 많이 썼어요. 일단 오늘은 세 개인데 앞으로 한 세 개인가 더 와야 되거든요. 지금 메고 있는 담요도 키티예요. 사실 바지도 키티예요. 아무튼 진짜 시작하겠습니다. 근데 잡음이 너무 섞일 것 같아서 담요입니다. 우와, 생각보다 진짜 큰데요. 진짜 크고 마음에 들어요. 인스타그램에 광고가 뜨는 거예요. 그래서 사버렸습니다. 되게 부들부들하고 호피 무늬이고 검정색이어서 때도 잘 안 탈 것 같아요. 얘는 잘 빨아서 쓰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, 엄청난 걸 샀어요. 짠! 우와! 덤을 받았습니다. 빙수기예요. 음. 이건 빙수 컵이겠죠? 이렇게 가는 것이 있어요. 여기에도 키티가 그려져 있어요. 근데 이거는 해서 먹으려고 산 게 아니라 인테리어용으로 샀고요. 여기 위에 올려둘 것도 샀는데 걔는 아직 배송이 오고 있어요. 고전 제품인데 변색도 거의 안 되고 상태가 아주 괜찮아요. 아, 짠!
라디오예요. 진짜 오랜만에 보네. 아, 이 안테나는 고장났나 봐요. 켜졌어. 선물 받은 지 이 년 넘은 것 같은데 처음 들어봐요. 오. 라디오는 성능을 기대하고 산 게 아니기 때문에 만족합니다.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세 개를 뜯었고 나머지도 오면 한번 같이 뜯어보도록 할게요. 지금 사실 여기가 포화 상태예요. 그래서 변화를 주고자 얘를 여기 두려고 샀는데 걱정했던 것보다는 사이즈가 안 커서 다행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얘의 위치가 항상 너무 애매해서 여기다가 시킨 거를 또 올리고 그럴 생각입니다. 아, 그리고 저 휴지도 키티로 바꿨어요. 이상입니다. 라디오는 여기다가 두었습니다. 근데 문제가 지금 얘네들 갈 자리가 없거든요. 일단 오늘은 그냥 자겠습니다. 왜냐면 내일 출근해야 되니까. 택배가 또 와서 뜯어볼게요. 짠! 이렇게 날개도 달렸어요. 보이시나요? 근데 얘가 지금 약이, 시계약이 다 됐다고 그래서 그 시계방 가서 고쳐야 될 것 같다 그러셨거든요. 근데 사실 거의 인테리어용으로 산 거여서 당분간은 그냥 두고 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쓰는 게 아니죠. 그냥 둘 것 같아요.
근데 얘를 어디다 두지? 진짜 웃겨. 음, 얘를 둘 자리를 만들어 볼게요. 뭔가 크기를 비교해봤을 때 얘가 조금 더 큰 느낌이에요. 사실 얘를 치우고 싶어서 얘를 산 건데 얘는 여기 두는 것보다 다른 데 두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그리고 <laughs> 얼마 전에 선물 받아서 술을 <laughs> 여기 올려놨어요. 진짜 안 어울리죠? 그리고 여기 키티 걸어놨고 여기 옆에 화장대인데 지금 너무 <clears throat> 그리고 아, 이 스탠드가 진짜 제가 아기 때부터 쓰던 거거든요. 제가 초등학교 저학년 때 샀는데 이것도 원래 되게 예쁜 핑크색이었어요. 한 이런 색이었는데 이게 진짜 오래되다 보니까 변색이 돼서 좀 슬퍼요. 여기가 침대 옆에 이렇게 해놨는데 아직 미완성이에요. 왜냐면 여기에 뭐라 해야 되지? 패브릭 포스터? 원단? 이런 거 사서 이렇게 뒤쪽을 조금 가릴 수 있게 만들어야 되는데 아무튼 이 키티는 여기 어딘가에 두고 싶어요. 뭐가 달라졌는지 맞춰보세요. 상태가 되게 좋은데요? 이렇게 여기는, 아이고, 여기는 이런 선풍기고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피규어를 얹는 그런 형태예요. 귀여워. 아이고, 이렇게 딱 되는 거죠. 진짜 귀여운데? 얘를 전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.
짠! 어떤가요?